네, 반갑습니다. 독점코인-브라이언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영상 녹화는 현재 시간은요 사월 이일 두 시 삼십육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어느덧 새로운 사월이 시작되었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지난달 수익률은 어떻게 됐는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자, 삼월 한 달 동안 이 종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최종 수익률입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 이 웨이브 코인부터 이 삼월 마지막에 잡아드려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급등한 이 이오스 코인까지 이 삼월 중반까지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열아홉 개 종목으로 누적 삼백육십 퍼센트 수익률 꽂아드렸습니다. 자, 잘 따라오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만약 못 믿겠다 그러시면 지금 당장 이 지난달 영상들 싹 다 한번 뒤져보세요. 자, 한 종목이라도 틀리면 바로 채널 삭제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 외에 영상에서 이 공개하지 않은 저점 매수 종목들도 전부 보시는 것처럼 수익 중이죠. 자, 이런 모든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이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장단컨대요, 이 사월 한 달만 잘 따라오셔도 이 지난달 삼백육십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 무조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요. 예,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캐린 어덕스 월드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사월 첫 번째 대폭등 쏠 가능성 상당히 높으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. 자, 먼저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이 코인은 작년 말 상장한 이후에 이 십일월 중순에 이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 이 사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다가요, 올해 삼월 십일일 이 부분이죠. 이 저점을 찍은 뒤에 이 미리 그어드린 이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돌파를 해주었는데요. 자, 그렇게 서서히 회복세를 보여주다가 이 보시는 것처럼 이 하늘색 이 오일선과 이 노란색 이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왔고, 이 결정적으로 이 삼월 이십육일 이 바로 이때 이 어마어마한 세력 매집봉이 출현을 같이 해주면서 이 가장 아래쪽 매물대 돌파와 함께 이 본격적인 추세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렇다는 건요, 이 세력들이 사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이 개미 털기를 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는 의도를 저희는 파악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 뒤로도 매수 거래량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꾸준하게 쌓이고 있는데요. 자, 심지어 최근에는 이 오일선과 이 육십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이렇게 나오면서 이대로 더욱 견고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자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제가 간단하게 해주자면요, 이 일봉상 이 오일선과 이 육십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는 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신호탄으로서 이 가장 신뢰도가 높은 이 시그널 중 하나입니다. 자, 따라서 지금까지의 이 단서들을 본 이 제 관점으로는요, 최근에 세 차례나 돌파를 시도해줬던 이 사 점 사오 매물대를 빠르면 오늘 내로 돌파하면서 바로 위에 있는 이 오 점 오 원 부근 저항대까지 단기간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고, 자, 최근에 쌓인 이 상당량의 매집 물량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이 오 점 오 원 매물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대가 보시면 전혀 존재하지 않는 팔 원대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보고 있는 겁니다. 자, 즉 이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. 자, 실제로요, 이러한 철저한 근거 그리고 분석을 통해서 이 지난 한 달간 타점 잡아들여서 누적 삼백육십 퍼센트 이 수익률을 제가 챙겨드렸습니다. 자, 사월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을 이 정방에서 전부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. 자, 그러니까요, 이 아직 혼자 어렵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이 종목 한 번만 따라와 보세요. 자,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한번 들어오셔서 실제로 이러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 체크부터 한번 해보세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캐딘 어덕스월드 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